여러분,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반도체 강국이라는 사실 잘 아시죠? 그러나 최강자의 자리는 언제나 외로운 법. 우리 대한민국이 반도체 강국의 자리를 지키려면 앞으로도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산업계의 리더가 많이 많이 나타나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더 많은 인재들이 필요하고 훌륭한 인재 양성이 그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래서 논산시가 나섰습니다. 소중한 꿈에 날개를 달아주는 도시 논산시에서는 반도체 분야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예산을 지원하고 기반을 조성하고자 건양대학교와 관학 업무 협약을 추진했는데요. 이번 협약을 통해 논산시는 건양대학교와 많은 부분을 약속했시요. 먼저 인재를 양성하려면 교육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반도체 분야 전문 교육과 반도체 분야 학과를 신설하기로 했고요. 서로 인적 자원, 물적 자원을 아끼지 말고 지원해주기로 약속하고 논산시에서 교육받은 반도체 분야 인재가 논산시에서 취업하고 정착할 수 있도록 서로 협력하여 지원하기로 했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요. 반도체 분야 기업을 유치하기 위한 정책 개발을 위해 함께 모여 연구도 하기로 했시오. 일상이 디지털화로 산업안보 전반에 반도체가 핵심 소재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대한민국 최고의 군수산업도시로 성장하겠다는 각오로 반도체 분야 인재 양성과 기업 유치를 위해 전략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논산시. 논산시가 이렇게 전략적으로 지역 인재를 양성하려는 이유는 또 있는데요. 최근 저출산으로 아이들의 수가 줄어들어 많은 지방대들이 학생을 유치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이렇게 지방대가 사라지면 그 지역이 소멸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논산시는 인재를 양성하고 기업을 유치하는 노력을 통해 이러한 위기도 극복하고 이슈. 인재도 양성하고 기업도 유치하고 저출산으로 인한 위기도 극복하기 위한 발걸음을 내디딘 논산시. 반도체 분야 지역인재 양성을 위한 추진 전담 조직을 지정하고 건양대학교와의 세부 사업 추진 계획을 수립하는 등 앞으로 논산시는 더 큰 발걸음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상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견인하는 논산시의 정책 꿀팁이었습니다.